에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움이 꿀보다 달콤한 손박사입니다. 오늘은 일 장 삼 절 미디어 가져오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Create Project 일 다시 삼 프로젝트 파일을 더블 클릭하여 엽니다. 이 프로젝트는 비디오, 음악, 음성, 사진, 그래픽, 애니메이션 파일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디오 클립을 가져와 프로젝트 파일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디어 브라우저 패널에서 필요한 미디어를 찾기 위해서 미디어 파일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왼쪽을 보면 컴퓨터에 있는 모든 폴더가 표시되고 오른쪽에는 선택한 폴더의 콘텐츠가 표시됩니다. 현재 미디어 파일 폴더가 선택된 상태인데 방금 살펴본 것과 같은 폴더입니다. 파일 중 하나를 더블 클릭하면 해당 클립 소스 모니터에서 열립니다. 여기에서 재생을 누를 수 있고 이 파란색 재생 헤드를 잡은 다음 비디오의 다른 구간으로 드래그 할 수 있습니다. 재생 헤드를 움직이기 위해 클릭할 필요 없이 원하는 지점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여러 개의 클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첫 번째 클립을 클릭하고 약간 아래로 스크롤합니다. 그런 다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섯 개의 클립을 목록으로 선택합니다. 선택한 클립 중 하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여 가져오기를 선택하면 프로젝트 파일에서 열립니다. 클립을 가져오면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에서는 마스터 클립이라는 것으로 생성되는데 마스터 클립은 미디어 파일의 단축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패널 배경을 클릭하여 선택을 해제합니다. 현재 목록 보기로 표시되어 있는 이 패널을 보면 클립에 대한 정보와 프레임 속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속도는 비디오 클립의 초당 프레임 수를 이야기합니다. 이 패널을 아이콘 보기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아이콘 보기는 클립의 시각 요소가 표시되기 때문에 훨씬 더 유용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은 클립이 연결되는 미디어 파일의 위치를 알고 있고 미디어 위치를 변경하면 해당 위치를 알려줘야 합니다. 프로젝트 파일 안에 포함된 클립은 저장소라는 특별한 폴더를 이용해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용어는 원래 영화 편집자들이 사용하던 것으로 편집자들이 비선형 편집 환경을 전환하여 정착되었습니다.
저장소를 만들려면 프로젝트 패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 경우 이름을 Shift라 입력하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이름이 적용됩니다. 두 번 클릭하면 자체 프레임에서 열립니다. 저장소는 프로젝트 패널의 옵션과 정확히 같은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 작업의 단축키도 있습니다. 클립 중 세 개의 클립을 선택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립을 클릭한 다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클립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아까와 동일한 새 저장소 버튼으로 드래그합니다. 이제 클립이 이 저장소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름을 Shift 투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 클릭하면 클립이 포함된 Shift 투라고 된 저장소가 만들어집니다. 이 저장소를 저장소도 저장소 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개의 저장소를 모두 선택합니다. Shift 키를 다시 누른 상태에서 새 저장소 만들기 버튼으로 드래그합니다. 새로 만들어진 저장소를 미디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 클릭해서 열면 두 개의 저장소가 포함된 저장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장소는 윈도우 또는 맥 오에스 폴더와 같습니다. 사용 중인 미디어 파일로 전환해 기본 미디어 파일 폴더를 클릭하고 미디어 파일 폴더 이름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different라는 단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클립의 위치가 변경되는데 클립이 포함된 폴더의 이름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다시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으로 돌아가면 모든 클립에 이렇게 물음표가 표시되며 오프라인 상태가 되죠. 그런데 방금 보셨다시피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 미디어를 다시 찾아 재연결했습니다. 다시 돌아가 실행을 취소해 보겠습니다. 윈도우의 경우는 컨트롤 Z를 누르시고 맥 오에스의 경우 Command Z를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으로 돌아가면 눈 깜짝할 새에 미디어를 찾아냅니다. 클립 중 하나를 컴퓨터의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경우 클립의 위치를 묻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옮겨진 첫 번째 클립만 찾으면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이 나머지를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이제 클립 중 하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탐색기의 표시를 선택합니다. 맥 오에스의 경우 Find에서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해당 클립이 강조 표시가 되어 나타납니다. 다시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으로 돌아가 이 클립의 이름을 클릭해보죠. 천천히 두 번 클릭합니다. 클립 이름을 트리라고 입력하고 다시 한 번 더 클릭하여 이름을 적용합니다. 이제 미디어로 전환해보면 파일 이름이 변경되지 않았는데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공 안에 있는 클립은 미디어 파일의 링크이며 미디어 파일 그 자체가 아닙니다. 단축키의 이름을 변경해도 미디어 파일은 변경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어 프로 이천이십에서 프로젝트에 미디어를 가지고 와 편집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